우와! 벌써 네 명, 세 명 들어오셨어요.
유튜브요?
짜란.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 시승차가 세 대예요.
그 유튜브 맞아?
네. 두 명 들어오셨습니다. 오범성님, 안녕하세요. 오현재님, 우바죠.
안녕하세요, 박대표입니다.
람보르기니, 안녕하세요.
저희가 평소에 시승할 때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려고 그냥 잠깐 잠깐 들어왔습니다. 아, 우리 시승차 아니에요. 우리 이런 거 시승 못 하고요. 손님이 타고 오신, <laughs> 죄송합니다. 시승차 맞습니다.
시승차 맞아요. 저 빼고 오늘 저 몰래 다들 조용하시길래 아침에 어디 가셨나 했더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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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여기서 만났어요.
<laughs>
저는 오늘 다른 차를 시승하고 있어요. 저거 씨 쓰리.
이쪽에 펠리시아 보이게.
현자님
네, 저희 여기가 이제 제 평소에 주로 시승 촬영을 많이 하는 펠리시아 카페고요.
펠리시아입니다.
지금이 점심 아마 조금 조금 시간 더 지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식사하시고 커피 마시러 들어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마이크 따로 준비 안 했는데 수-, 혹시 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진짜 오늘 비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지금 날씨가, 날씨가 흐린데, 어, 네, 다행입니다.
람보르기니 타ను, 타고 나서 아이고
양호하다고 하셔서. 날씨는 흐린데 아직 비는 오지 않고요. 오히려 그냥 덜 더워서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아벤타도르 오늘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아벤타도르 S예요. 그러니까 아벤타도르의, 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인데, 어, 아, 전라도에 비가 오고 계시구나. 네, 네, 곧, 네, 곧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비 여기도 올 것 같아요. 오후에는 약간 습해요 지금.
저희가 우라칸을 시승을 빨리 하고 싶었는데 지금 우라칸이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저희한테 순번이 지금 돌아오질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급하게 우선 아벤타도르를 먼저 지금 찾아, 어, 시승을 하게 됐고요. 네, 지금 가면 사진 찍어주나요? 네, 지금 바로 오세요. 네. 어,
오늘 이것도 지금 뭐 촬영하고 있지만 어제 이것도 시승하셨어요. 엘씨 오백 에이치. 그래서 오늘 이거는 촬영 지원을 돕고 있는 <laughs> 시승차고요. 이건 오늘 저 혼자 찍고 있는 씨 쓰리입니다. 시트로엥 씨 쓰리 에어크로스 에스유브이. 어, 부산은 비가 엄청 온대요. 여기 비 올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습해요.
여기도 곧 비가 올 것 같긴 합니다. 버퍼링 걸렸어요. 어? 왜 걸렸지? 와.
자, 뭐 혹시 케이 세븐, 아, 내일 그러게요.
비 와도
비 와도 아마 할걸요. 예, 예전에도 보면 비가 와도 하긴 했었습니다.
진짜 시승회 때 비 왔던 경우들 꽤 많았던 것 같아요.
벌써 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아직 열두 시 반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어, 점심 뭐 드셨나요?
아, 한 시 다 됐구나. 아, 제가 좀 늦었네요. 벌써 열두 시 반인 줄 아는데 벌써 한 시가 다 됐네. 그래도 우리 기왕이면 얘가 보이게끔 이렇게 돌아서야 되지 않을까?
네, 하긴.
<laughs>
대구에도 비가 엄청 많이 오는군요. 경산도 비 오고
경산. 어떤 분이 또 경산에 계시는구나.
편찬이 친숙한 곳이죠.
네.
여기는 저희 촬영 거의 매번 시승기 촬영할 때 오는 펠리시아 카페입니다. 양평에 있어요. 오늘 생일이시라고요? 김유형님 축하드려요. Congratulation. <laughs>
<laughs> 아벤타도르 구경 잠깐 시켜드릴까요? 저희가 이제 뭐 시승기를 통해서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카메라를 돌려가지고 차를 보여줘봐.
카메라 돌려서 어떻게 돌리지? 아,
카메라. 그다음에, 어. 자, 아벤타도르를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어 가지고요. 어, 앞부분에 보면 범퍼 밑에 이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게 이제 디자인이 바뀐 부분인데 디자인이 진짜 잘 바뀐 것 같아요. 구형은 사실 좀 앞모습이 조금 이상했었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 진짜 예쁘게 잘 바뀌었습니다. 음. <laughs>
씨쓰리도 궁금하시다고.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옆에 오시면 지금 여기는 지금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여기 옵션 휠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센터 락이 적용되어 있어서 요거만 풀면 어, 휠이 빠지는 그 센터 락이 적용된 옵션 휠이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문을 열고 문 여는 거는 여기 밑에 손잡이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열립니다. 예전에는 람보르기니가 문이 이렇게 거의 수직으로 이렇게 열렸었는데 요즘은 약간 이렇게 옆으로 비스듬하게 열려 가지고 어, 좀 butterfly처럼 그렇게 열리죠. 자, 그러면 송은 기자가 아벤타도르에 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도 보여달래요. 와.
<laughs>
아니 뭐 이런 거는 쉽죠, 타는 거. 눈 감고도 탈 수 있습니다.
이거 롱다리가 아니어도 이렇게 쉽게 탈 수 있나요?
어, 그러면
어,
아, 좀 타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이게 여기 길이가 길어서
어 이거 댓글, 댓글이 안, 아, 이제 나타나구나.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음.
조금 몸을 바짝 이렇게 유연하게 좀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타셔야 합니다.
<laughs> 예.
근데 이거 뭐 칠백 몇 마력밖에 안 된대요.
<laughs> 송원 기자의 최고 마력수는?
<laughs> 뭐 팔백 마력 정도?
네. <laughs> 네, 정재훈님 고맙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네, 네,
시동 버튼. 요거 빨간색 요 커버를 열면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음. 네.
시동 버튼이.
음.
우! 이거 확 하면 부러질 수도 있겠다.
<laughs>
잘 조심해야겠네요.
자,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람보르기니 잘 몰랐을 때도 좀 늘 신기했던 게 여기 엔진이 이렇게 훤히 보이는 거였어요.
네.
근데 이건 완전 무슨 유리로 해놨네요. 여기는? 이번에는?
이거 유리가 옵션이에요.
아, 옵션이에요.
원래는 엔진룸 이렇게 안 보여요.
이거 완전 신기하다.
네.
우와. 근데 여기 이렇게 구멍 뚫려 있으면 이렇게 비드를 치면 어떡해요?
<laughs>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배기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괜찮다고요?
송 기자 가서 엔진 한번 시동 한번 걸어봐요. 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돼. 잠깐만, 지금 이게 파킹이 돼 있지? 오케이. 앉아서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은 기자가. 으악! 으. 와. <laughs> 야. 브레이크를 확인해야 되는 게 브레이크를 밟아야 시동이 걸려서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뭐라고요?
문을 못 열고 있어. 어떻게 나가요?
자, 송은 기자 갇혔어요. 문을 여는 거 찾, 문을 어떻게 여는지 실시간으로 찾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아, 이거구나.
오, 야, 금방 찾네, 생각보다. 어,
이거 무슨, 이거 진짜 모르면 당황할 수 있겠어요, 이거.
네. 네.
옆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누르고서 옆에를 당겨야 돼요. <laughs> 이런 방식은 또 처음이네요.
네.
이야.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여기. 내릴 때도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람보하는 기분인데.
네.
이거는 이렇게 닫을 때 좀 이렇게 힘 줘서 닫아야 돼요, 꼭?
그렇죠. 가스리프트가 달려 있어서.
어, 꽉 닫아야 되구나.
자, 여기 장소는요, 양평이고요. 그 유명산에 보시면 한화리조트 있는데, 그 한화리조트 들어가기 전에 유명산 초입에 있는 펠리시아라는 카페입니다. 카페 되게 예쁘게 생겼죠. 예. 저희는 이제 촬영이 대충 끝나가서 어, 근처에서 막국수를 먹을 계획입니다. 오늘 날씨가 더워서. 아, 아니다. 막국수 오늘 쉬는구나.
아, 왜요?
수요일, 수요일은, 수요일은 막국수가 쉬는 날이에요.
수요일에 쉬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도 냉면 먹었는데 오늘도 냉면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아요. 뭔가 다 불편. 요걸로 섞기 가야겠네요. 크크크. 네. <laughs> 다 불편한데요. 사실 타보면 와 진짜 아 진짜 장난 아니게 진짜 좋아요.
감수할 수 있는 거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페라리랑 또 달라요, 느낌이? 람보르기니는?
많이 많이 달라.
많이 달라요?
네. 자, 송은 어, 그 느낌을 송은 기자가 한번 어떤, 어떤지 한번 이따가 체험해 보시는 것으로 하시죠.
더 불친절해요? 음. 저 아직 안 타봤거든요.
네. <laughs> 차고가 여기 과속 방지턱이 꽤 많이 있는데요. 어, 차고 앞에 차고 높이 조절하는 높이는 부분이 있어서 어, 방지턱 웬만한 건 그냥 다 문제없이 잘 넘어갑니다. 속도만 확실하게 줄여주시면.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어, 인사를 카메라를 돌려서 송은 기자가 이렇게 돌아서 어, 인사를 해주시죠.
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비 오는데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저희는 다음에 시승 잘 마치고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끄지? X?
그런가 보네.